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 삶을 눈여겨보시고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도 주님께 의탁합니다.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을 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게 하시고 세상의 모든 죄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고 거룩하고 정결하고 순결한 인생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 넘어지고 죄 가운데 머물 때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모습으로, 주님을 닮는 모습으로 날마다 서기를 원합니다. 다른 이들을 용서하고 사랑하고 우리 자신의 허물과 죄를 들여다볼 줄 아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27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7장입니다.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님의 보좌 있는데 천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네. 내 기쁨 넘치리. 아멘. 아멘. 함께 하나님의 말씀 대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5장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20절에서 21절 말씀 함께 대하겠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성도는 율법이 아닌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인간은 참 교만합니다. 교만한 인간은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찾을 필요를 느끼지 못합니다. 그러나 율법이 죄가 무엇인지 알려줌으로 스스로 죄인임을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스스로 죄인인 것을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양심이 화인맞지 않았다면 율법을 통해 죄인임을 고백하고 그리스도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교만이 겸손으로 바뀐다면 그것은 그에게 은혜가 넘쳤다는 증거입니다.
은혜의 물결은 거대한 성을, 죄의 성을 무너뜨립니다. 보혈의 피가 어떠한 죄도 맑게 씻어냅니다. 20절에 범죄와 죄가 나옵니다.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죄가 더한 곳에, 이렇게 하면서 범죄와 죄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원어로도 다른 단어입니다. 범죄는 파랍토마라 그래서 아담의 죄로 정상적인 곳에서 떨어짐, 옆으로 미끄러짐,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죄라고 나오는 두 번째 범죄 그리고 죄라고 할 때 하마르티아라 그래서 표적을 빗나간 것이라는 뜻으로 범죄의 상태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범죄 앞부분의 범죄가 파랍토마가 아담의 죄에 대한 부분으로부터 나온 부분이라면 뒤에 하마르티아는 우리의 삶의 범죄의 어떤 상태를 의미한다 볼 수 있습니다. 율법 이후 구체적인 범죄가 더해졌고 그 결과 인류의 죄가 퍼졌습니다. 그러나 범죄와 죄가 더한 곳에 은혜도 더욱 넘치게 된 것이죠. 죄는 죽음을 이용하여 죽음에 갇혀버렸습니다. 죄는 죽음을 이용해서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리게 된 것이고 인류는 죄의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죽음에서 벗어날 수 없게 된 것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니까요. 죄로 인해 죽음에 갇혀버린 이 아담의 후손들의 모습을 말해주는데, 이 죄와 죽음을 아담이 후손들에게 선물로 줬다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새로운 의와 생명을 우리에게 선물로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로 인해서 우리는 더 이상 죄와 율법, 죽음의 통치 아래 머물지 않고 은혜의 통치 아래 영원히 살게 됩니다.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하는 것이죠. 그분의 통치는 의롭고 완벽하며 그리고 또한 공평합니다. 사탄의 농락과 죄로 말미암아 성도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위해 살며 왜 사는지를 제대로 모른 채 살았던 세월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마귀 사단에게 종이 되어 종살이하면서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도 제대로 모른 채 죄 가운데 빠져 산 것이죠. 죄, 죽음이 왕이 되어서 우리를 다스리고 어둠 가운데 우리를 통치한 것입니다. 바울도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 그렇게 살았습니다. 율법을 갖고 스스로 최고라고 여기면서 다른 이들은 죄인일지 몰라도 나는 의롭다고 생각하는 이러한 부분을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갖고 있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모세를 통해서 율법을 받았 민족이기 때문에 의롭다고 여겼을 것이고, 그리고 이방인들은 다른 이들과 비교하면서 상대적으로 나는 좀 더 의로운 존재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랬던 바울도 다메섹에서 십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분을 통해 은혜를 입은 후에 사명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다메섹 사건 이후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의롭다고 생각했는데 죄인 중에 괴수라고 생각하는 자로 바뀐 것입니다. 어떻게 이게 바뀌었을까요? 자신이 어떤 죄인인지를 깊이 인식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믿음 안에 머무는 은혜에 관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단에게 속아 자신의 의와 공로로 살지 않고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로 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얼마나 큰지 너무나 감격스러워 오직 그분을 위해 사는 삶이 된 것이죠. 그리고 그에게 영생이 있고 생명이 있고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사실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주의 은혜로 살아가기를 소망하고 갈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죄가 무엇인지 진정으로 깨닫게 되고 하나님의 그 은혜와 구속의 은혜, 믿음을 통하여 값없이 주어진 이 은혜를 깨닫게 되면 우리의 생명도 우리가 가진 모든 물질도 우리가 가진 어떠한 것들도 배설물로 여기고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오직 그분을 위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간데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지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의 성령과 주의 은혜 가운데 주님 서기를 원하오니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악한 어두운 모든 것들이 떠나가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성령으로 쓰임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 은혜 안에, 복음 안에, 말씀 안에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붙들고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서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십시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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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안에 믿음으로 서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은혜와 능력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복음과 말씀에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로잡히어 은혜에 사로잡히어 믿음에 사로잡히어 아버지 하나님 오직 주님을 위하여 세상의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주님을 온전히 높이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